아니 애들 남자애들 콩나물 남긴 거 봐. 아니 콩나물을 안 먹었어. 5만 20원. 트렁크에 우리 집 마음.
있어.
문 열려 있어.
문 열렸다니까.
길치 맞는 것 같은데. 오. 우와. 해, 해, 유, 유, 유연.
그 입구에 나봄리조트라고 적혀 있잖아요. 약간 진짜 공간같이 생긴.
아직 길 찾고 있어? 보고 싶은 사람이 여는 거지.
아 이렇게 가까이다가 가려고 힘을.
니 번갈아서 하면 돼. CCTV 후방 카메라에 찍.
야, 이 정도면 나 탈 수 있겠다.
어, 저
아, 나 진짜, 나 진짜.
하고?
경주 다음 날에 경주 이후로 뒷좌석에 누구 태웠어?
아, 모른 척 하라니까.
그러면 그 운사 누구 거야?
아니, 여기 모른 척 해줘야 돼.
야, 누나들 거 아니야? 그거?
그거 누구야?
너 누구 태웠어?
누구야?
누구야?
아 지금 거의 생각 중 생각 중.
여기 여기 여기.
온천 let's go. 근데 다 시꺼멓네. 아니 머리 묶으려 그랬지.
빨개지면 못생겨진단 말이야.
왜 얼굴 빨가면 귀엽지 뭐. 머리카락 어떻게 묶은 거야? 오. 지금 취사되는 중.
치즈.
얼굴까지 다 넣었네.
나 안 보일걸?
보이긴 해. 보이는 것 같은데? 너 이 새끼가.
내 몰골 상태.
잠깐만 나 아킬레스건 밟혔어.
어떻게 말고 아킬레스건.
내가 내가 치료해줄게 줘봐.
나 이러고 있었거든.
내가 치료해줄게.
아 다 나았어.
왜 아, 그래?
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주 높은 온천장에 왔는데요.
아니 안 잡혀서. 아이 뺄 수 있잖아. 나 못한다고. 아 그게 뭐 나는 해병대를 그냥. 아 나 머리 섞기 싫은데.
아 조심히 내려 여기 아 이. 사람의 얼굴인데.
아!
30초, 30초, 30초.
남편 자르기. 이거 땀 봐. 그러니까 아니 얼굴이 맨들맨들해졌어.
나 피부 좋아 보인다.
얼굴 너무 빨개요.
혼자 술 먹었어.
얼굴에 촉촉합니다.
빵 잘 사주는 예쁜 형아.
예쁜 뭐?
예쁜 형아.
몰라요. 가보자. 잘 먹겠습니다.
아니 아니 아니. 아니 아니 아니.
어, 어 괜찮아.
어어어.
안 괜찮아?
그러니까 넘어졌어야 된다. 아깝다. 사진 찍었잖아.
아 아니야 지금 술 따르고 있는데 먹는 중이지.
먹기 전에 짤 한번 해야지 또. 좀 기다려봐. 우리 술 따고.
2026년 몰라요. 가보자.
이거 너무 근데 반을 잘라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뭐 얼마나 가져가?
아니 맞아
음.
두 개 가져왔어.
아 뭐야? 아, 아 그거 했잖아.
최근에 자기가 가위로 잘랐잖아.
아, 아, 그거 그거 말고 그거 그거 말고.
아니 생머리.
근데 내가 그게 매직하면 그게 제일 꼴 보기 싫어가지고 좀 혹시 약하게 해줄 수 없냐?
음. 꼴 보기 싫다는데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형은 형한테는 잘 어울리지 근데 나한테는 진짜 별로 안 어울리거든.
어 미안.
아니 아니. 형 안 하는데 이- 일한다니까.
뭐야? 응급하겠다 야.
하고 머리를 막 길고 나서 처음 처음으로 하는 거야.
1대1이요. 거의 1대 1대 1.
좀 특이한 걸 하려고 그랬어 원래.
12. 땅.
야, 10일 아니야? 10일 아니야?
8, 9, 10, 11.
7에 10이죠.
8, 9, 10, 11.
잠깐만. 나 뭔가 맞출 것 같은 느낌.
사탕 먹고 해야지. 저 이거 좀 뜯어주세요.
10?
퍼펙트. 뭐 있어요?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씨.
33.
42. 아 이거 나한테 온 것 같은데.
36.
와, 와, 와 대박이다 진짜.
와!
진짜 절대 못 맞출 것 같은데.
와, 이거 레전드다.
와 이걸 맞춰?
근데 저 위에 만지지 마, 다음부터.
하다 보면 돼.
세게 해, 세게!
안 돼, 안 돼.
아 이거 잘
아 진짜 잘못 맞았다.
니는 해봤지 뭐.
후하면 더 세죠?
지손톱이 다 아픈 것 같은데?
와! 와 아니 지혜 누나 저거 잘 치네 이거.
아니, 그래, 내가 너무 좋게 해놨어.
야 너무 좋게 해놨어.
어.
와 진짜 잘 친다.
어때? 잠깐만. 어때요? 괜찮아요?
오케이.
잠깐 우리도
아니, 봐봐.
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질...
진짜.
아니 이걸
아니, 안다고.
아니 그니까 그니까 그걸 안 할게.
모른다고?
그니까 그니까 아니 그니까 아니 아 아니.
이걸 몰? 아 잠깐만 야 이걸 몰라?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를 몰라?
야, 이건 알지.
야, 이건 알.
언제 게임하노, 이거?
아, 잘, 졸립다.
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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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못 이거 이거
이 정도면 근데 이분을 모, 모르면은 진짜
둘이
내가 누구야?
안 내면 가위바위보.
니, 야, 니 왜 이렇게 빨리 듣는데?
우리가 먼저
이분 여자인가요? 에이, 그건 말해야지.
아 쏘가 누군지 까먹어가지고
아니 아니. 나도 근데 나도 다 까먹어가지고 있어. 아니요.
남자예요. 이 사람은 가수인가요 배우인가요?
둘 다 아닙니다.
질문을 두 개 한 거 아니야?
어, 그럼 두 개 쓴 걸로 치자.
그러면은
아, 근데 두 명, 그, 그 대답 안 했어.
맞잖아. 맞잖아.
근데 대답 안,
맞잖아.
그러면
근데 대답 안, 대답 안
맞잖아.
둘 다!
했어.
맞잖아.
그러면 두 개 해!
그러면
아, 다음 안 할게.
아, 지금 숨을 쉬고 계세요.
살았어.
저한테는 살아있어요.
뭔 소리야?
아 저한테
마음속에 살아있나 봐. 죽었다가 했잖아.
아니 우리가 아니 우...
아, 우리 다 대답 안
우리 그 대답 그 답변할게. 이재명.
땡! 아닙니다.
아 이거 아니었어?
뭐야 이게 아니.
어, 이 사람의 TV에 나오, 이 사람이 TV에 나오.
뭐라고?
나온 적이
나,
질문이 뭔데?
있나요?
나왔었던 적도 있죠? 해봐.
남자인가요?
진짜, 어.
그럴 수도.
예?
저는 그렇게 알고, 아니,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
네, 남자.
아 근데 만약에 이것도 생각해.
아, 근데 진짜 영화.
트랜스젠더냐?
아니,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
영화에 나오고.
처음에 김광석 생각했어.
딩가 딩가.
어, 맞나 보네? <laughs> 아니래.
뭐라 했어?
김광석.
아.
해봐.
아, 진짜 애매하구나.
시간이 막 가고 있어요. 째깍째깍째깍.
그러니까 우리 다 마셔야 돼요. 빨리 빨리.
누나 2 1
모르겠다.
마셔야 되는데 우리 다.
빅뱅?
끝났어요?
맞을 것 같아, 라고 했잖아.
누나 아까 맞췄었어.
김광석?
김광석.
맞지?
음 김광석이었어.
아, 말아? 왜 이렇게 안, 왜?
마셔야 돼. 아, 그냥 끝났어요.
아 이쪽은 뭐였어?
아, 저게 끝난 거야?
우리 이명박.
아, 나 이명박까지 생각했어.
아니 아 나 진짜 김광석이라고 할 때 표정 관리 못 안 돼가 아 누나랑 누나랑 눈이 맞췄는데 어 진짜 입꼬리 올라갔다가 애써 외면하고 그냥.
그니까. 얘가 이카는 거야. 아, 사, 죽은 거 맞 모르겠다. 몇 시야?
7시 10분.
7시 10분.
알아요? 알죠?
알아 알아 알아.
아 근데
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.
아.
그나
이렇게 보내주면 돼요.
우리 뭐 타이머를 혹시 한국 사람인가요?
아
외국 사람인가요?
뭐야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
뭐가
나도 외국 사람이라고 생각해.
자, 영화 배우인가요? 영화 배우네.
전 영화에서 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저는 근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해요.
그러니까 진짜 애매해.
그냥 나가실래요? 그냥 뛰어내리실래요?
애매해.
다들?
아 근데 그런 그래 기본적으로 가자.
남자인가요? 음, 남자인가요?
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진짜 우리가 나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가 달라?
그, 그 여자네.
영화 배우인가요?
아닙니다.
오 좋다. 이런 거.
이런 이런 방금 같은 거 좋아요.
애매하다는 걸 애매하다 그지?
아니 성별이 애매 성별이 애매하면은 고추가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 뭐 어쩌라고?
근데
안 달렸어.
그럼 뗄 뗄 수도 있네.
그렇지.
그러니까.
50 이상인가요?
아, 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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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일 질문했어. 질문했어요.
아 잠깐만.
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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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아니 아
아 싫어. 아 잠깐.
근데
아니 아니야.
괜찮아 해 해.
아, 아 너무 멀다.
그 그거보다 조금 어린 것 같아요.
와 진짜 누나
아 그거보다 어리다.
야 나이는 잘 모르는데 그보다 어려요.
아니 아니 누나랑 나랑 뭐가 달라 도대체?
아 그거 그거보다 어리대.
성 전환을 했냐요? 했나요? 성 전환.
성전환?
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.
비슷해 비슷해.
맞네. 뭐야 이거 누구야 너희는?
로제.
로제.
아
아
아 로제가 외국
로제가 30대인가?
여자인가요? 아씨.
로제 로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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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순재.
아 돌아가셨네.
음.
아.
음.
그러니까 그 사람이 교수도 같이 했어.
에이씨 영화 배우 맞잖아.
아 근데 교수도 해 그 사람이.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거지.
아 나 근데 영화 배우인 줄 몰랐어 나.
어, 어 애매모호한. 너무 애매모호하다 너.
울 울망 울망 졸망 쫄망 할래?
울말 울 울망 졸망 쫄망 쫄망 울말.
이거 이거 죽을 거 죽는 거 아니야?
얼마래요?
땡.
2,500원, 2,000원.
이거 이거 두 개 갈래?
와, 이거 샀는데 만 원이야?
캉캉캉.